전립선암 예방은 평범한 방법만으론 부족할 수 있어요. 오늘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. 토마토는 살짝 가열해서 섭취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2에서 3배 높아집니다. 견과류, 특히 호두나 아몬드 하루 한 줌은 항산화와 항암 성분이 풍부해요. 카페인은 적당히 섭취하면 커피 속 폴리페놀이 세포 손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고강도 인터벌 운동, 즉 HIIT를 주 2에서 3회 정도 해주면 단순 걷기보다 전립선 건강에 더 효과적이에요. 규칙적인 배뇨 습관도 중요합니다. 오랜 시간 소변을 참으면 전립선 자극과 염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. 녹차나 말차를 하루 2에서 3잔 마시면 카테킨 성분이 항산화와 항암 작용을 도와줍니다. 마지막으로 수면 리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. 밤 11시에서 2시 사이 충분히 자는 것은 호르몬 균형 유지와 전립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작은 습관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전립선암 위험을 확실히 낮출 수 있습니다. 약속 지키겠다 화면 2번 터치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